Halo teman-teman, hari ini saya akan bercerita tentang sebuah dongeng kuno yang penuh dengan petualangan dan keajaiban. Mari kita siapkan diri untuk terpesona oleh cerita ini. 향기로운 꽃과 용감한 소녀. 옛날에 아름다운 꽃들이 피어나는 작은 마을이 있었습니다. 이 마을의 꽃들은 모두 아름다웠지만 그 중에서도 특히 두 개의 꽃이 특별했습니다. 하나는 붉은 장미이고 다른 하나는 푸른 라일락이었습니다. 이 두 꽃은 친구이자 이웃으로 살았습니다. 그들은 항상 함께 있었고 서로를 보호하고 돌보았습니다. 그러나 한날 마을에 악당이 나타났습니다. 그 악당은 마을 사람들의 꽃을 모두 파괴하고 마을을 공포에 빠뜨렸습니다. 붉은 장미와 푸른 라일락은 마을을 지키기로 결심했습니다. 용감한 소녀가 나타나서 마을을 구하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녀는 붉은 장미와 푸른 라일락의 도움을 받아 악당을 물리치기 위해 모험을 떠납니다. 그녀는 산과 숲, 강과 계곡을 통해 여행하며 많은 도전과 시험을 겪었습니다. 그러나 그녀의 용기와 결단력은 그녀를 앞으로 나아가게 만들었습니다. 마침내 그녀는 악당을 발견하고 그의 악행을 멈추게 했습니다. 마을은 평화롭고 안전해졌고 용감한 소녀는 영웅으로 칭송받았습니다. Terima kasih telah mendengarkan cerita 향기로운 꽃과 용감한 소녀. Semoga cerita ini menginspirasi kita untuk selalu berani dan tidak pernah menyerah dalam menghadapi tantangan. Sampai jumpa lagi. 여기까지 은지쌤이었습니다.